이번에 처음으로 이제 중앙선관위를 고발을 했어요. 장제원 박사님이 고발을 했는데 특별히 5놈, 전산 조작한 놈 5명을 고발했는데 이번이 처음이에요. 처음으로 안양지청에 검사를 정했어요. 정하고 수사는 지금 요즘은 경찰서에서 하게 돼 있어서 과천경찰서에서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수사하는 그 상태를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장제원 박사님하고 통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장 박사님.
예, 목사님 안녕하십니까?
아이코, 고생이 많습니다. 고생이 많아.
아, 괜찮습니다. <laughs>
저 이번에 그 반드시 밝혀내서 우리 장 박사님을 국가 유공자로 우리가 추대를 한번 해야 되겠어요.
예, 예.
예?
아, 감사합니다.
아, 자, 그러면 이제 과천의 경찰서에서 조사가 하고 있죠?
<laughs> 예, 예. 예, 마무리 단계입니다.
아, 마무리 단계.
예, 예, 예.
그러면 그 5명, 그 전산 조작한 다섯 마리 있잖아요.
예, 예, 예.
그놈들 어떻게 불렀어요?
예, 다 불렀습니다.
와, 이 대단하네, 그래도.
예, 예, 예.
이거는 대통령님이 어느 정도 그 좀, 동의를 했다고 봐야 되거든. 대통령 동의 없으면 안 되는 거니까.
예, 예, 예. 예, 예, 예.
그러면 이제 5명 수사를 거의 다 끝났고, 그러면 이게 이제 검찰로 넘어가요?
예. 예, 예, 그렇습니다.
검찰로 넘어갈 때는 언제쯤 넘어갈 것 같아요?
다음 주 목요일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수요일이나 목요일.
목요일.
예, 예, 예.
다음 주 목요일 날 그 안양지청에 우리 10만 명 동원해가지고 검사님한테 그냥 우리가 압박을 넣어서 빨리 이 사람들을 증거인멸을 하지 않기 위해서 구속 수사를 해야 된다면 구속.
예, 예. 아, 예, 예. 예, 예. 예, 그렇습니다. 예, 예.
이게 이제 검사한테 달린 거 아닙니까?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
그렇지.
예, 예, 예.
이거 빨리 하라고 우리가 다음 주 우리 10만 명 동원해, 목요일 날이라고요?
목요일 날 넘어가게 되면 저희들은 이제 저 화요일 날 일단 저 집회 신청을 할 겁니다. 화요일 날 집회 신청을 하게 되면 목요일부터는 이제 집회를 할 수가 있는데 최종은 이제 월요일 날 제가 그 수사팀장 만나서 며칠 날 정확하게 넘어가는가를 확인하겠습니다.
오케이.
확인해가지고 목사님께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떻게 그 구주와 변호사님 잘 하고 있어요?
예, 예, 예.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.
변호사님은 뭐 변호사가 있으니까 거기 검사를 직접 만날 수도 있고, 만나서 모든 사정을 다 물어볼 수도 있으니까.
예, 예. 예, 예. 예, 예.
그래서 목요일 날 그 한다면은 그게 사전 집회 신고를 이틀 전에 해야 되니까.
예, 화요일 날 할 계획입니다.
화요일 날 해가지고 강력하게 밀어제껴서 이렇게 해야
예, 예. 예, 그렇습니다.
우리가 최후는 뭐냐면 부정선거 조사단을 국회 동의 없이 대통령이 설치할 수 있거든요, 이거는.
예, 예. 예, 그렇습니다. 예, 예.
그거 그래서 설치 딱 해버리면 아니 한 달이면 끝나버리거든, 한 달이면. 예?
예, 예.
검사 몇 명 붙이고 조사위원장은 김학성 교수님 세우고 그 다음에 또 경찰 몇 명 붙여가지고 한 달만 수사해버리면 이건 다 뽀록 날릴 아닙니까, 이거는.
예, 예. 예, 예.
그렇잖아요?
예, 예.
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쟤들을 구속시켜서 철저히 조사를 해서 결국은 우리는 부정투표도 없애고 참 사전투표 없애고 대만식 투표로 가야 된다.
아멘.
대만식 투표로.
아멘.
예, 예,
그 다음에 3개월 안에 재선거를 명령할 수 있도록 대통령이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 밑에서 받침을 철저히 해야 되는데 우리 장 박사님 너무 고생이 많으십니다.
예, 예.
우리 전국의 이 모든 전 세계 다 듣고 있으니까 장 박사님 우리 저 국민들한테 말씀 한마디 하시죠.
예,
네.
예, 저희들 그 목사님 많이 도와주셨는데 저희들 목적은 그 안양에서 많은 집회를 해서 검찰과 판사한테 압력을 해서 8월 15일 이전에 8월 15일 이전에 안양에서 서버 압수수색 영장이 반드시 그 승인 받는 게 목적입니다.
네.
8월 15일 이전에 압수수색 영장이 되면 8월 14일 날 그 검사와 수사관 30명이 저 중앙선관위 가가지고 서버를 뒤지기 시작하는 게 제 목적입니다.
네. 네.
8월 14일 날.
그렇지.
예, 예, 8월 14일 날 반드시 그 검사하고 수사관 30명이 컴퓨터를 가가지고 압수수색 해가지고 포렌식을 시작하는 날이 목적이 8월 14일입니다.
그렇구나.
예, 8월 14일 날 그 수사관들 30명이 들어가면 제가 생각할 때는 일주일이면 끝난다고 생각합니다. 일주일.
일주일이면 끝난다.
예, 일주일이면 됩니다. 그래서 8월 14일 날 목사님 저 광화문 집회하기 전에 8월 14일 날 어느 검사가 테레비하고 전체 나와가지고 수사관 30명 데리고 선관위 서버 포렌식하러 갑니다 하고 검사는 발표를 하는 것이고 그거를 저희들은 받아가지고 8월 15일 날 목사님하고 같이 광화문에서 대규모 집회하면서 저 다시 이제 검사를 이제 칭찬하고 응원해주는 그런 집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예. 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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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. 내가 보니까 이제 분위기가 떴어요. 이제는 돌이킬 수 없어.
예, 예, 예.
이거는 뭐 부정선거는 반드시 밝혀지게 돼 있어요. 하여튼 계속 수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들어가십시오.
네.